제곱이 진수고요. 0보다 크다. 자, 이것도 진수니까요. X가 0보다 크다. 이걸 둘 다 만족시키는 게 x가 0보다 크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로그 3분의 1x의 전체 제곱 이거 내릴게요. 3 로그 3분의 1의 x 플러스 2 0보다 작다. 로그 3분의 1의 x 로그 3분의 1의 x 2하고 1인데 둘 다 플러스로 잡아주고요. 그러니까 로그 3분의 1의 x가 어디서부터 작은 게 마이너스 2죠. 1, 마이너스 1까지가 되겠어요. 자, 그럼 3분의 1에 마이너스 2승 부호방향 바뀌겠습니다. 1보다 작으니까요. 3분의 1에 마이너스 1승. 자, 그래서 x는 누구보다 크다? 3보다는 크고요. 9보다는 작게 되겠죠. 자, 이것도 만족하고 이것도 만족해야 되니까 자, x는 3부터 9 사이가 되겠습니다.